안녕하세요. 랜드북팀의 유상호입니다. 저희 마스터 클래스는 어떤 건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저희 원래 마스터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건축주대학교 정규과정 16시간짜리를 좀 더 압축해서 8시간에 최대한 많은 내용들을 핵심만 골라서 전달해 드리는 수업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원래 16시간을 할 때는 뭐 건축법, 그 다음에 설계 시공에서 쭉 공정별로 따라가면서 각 공정별로 봐야 될 내용, 그 다음에 여기 실질적으로 적용된 사례, 이렇게 해서 총 4주차에 걸쳐서 말씀드렸는데, 이 마스터 클래스에서는 그 내용들을 다 압축해서 2주 동안 저희가 전달을 해드립니다. 그 2주 동안 어떻게 전달을 해드릴 거냐? 각각의 구체적인 사례를 기반으로 해서 과거에 진행했던 프로젝트들, 현재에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을 기반으로 해서 각 현장별로 어떤 의미에서 이렇게 구현이 됐고, 여기에 쓰인 재료의 특징과 한계, 그 다음에 그 형태와 디자인을 구현하기 위한 비용, 거기까지 가기 위한 모든 여정, 그 다음에 그 당연히 여정이 있었으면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리스크들이 있었겠죠. 그 리스크들을 어떻게 극복하면서 여기까지 왔는지 저희가 개별 프로젝트별로 여러분들한테 정말 그 안에서 모든 일어났던 희노애락을 최대한 자세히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사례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터 클래스 총 2주간은 개별 구체적인 사례별로 그 사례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긴 여정을 하나씩 중요한 부분 포인트 삼아서 전달해 드린다 보면 되고요. 자, 그러면 무슨 프로젝트들이 있는지 궁금하시잖아요. 저희가 그동안 경쟁작업실과 랜드북에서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를 쭉 진행해 왔는데, 그동안 당연히 주거도 있었고, 뭐 근생도 있었고, 당연히 그러겠죠. 그 다음에 뭐 업무시설도 있고, 요런 이제 각각의 개별 사례도 당연히 준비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요즘 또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건축하면 신축만 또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는 리모델링도 최근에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거든요. 당연히 견적도 받고 출발시킨 현장도 있고 현재 공사 중인 현적도 있기 때문에, 또 공사비가 굉장히 높아지고 고금리 시대에 리모델링 상당히 굉장히 중요한 투자 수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리모델링을 잘하기 위한 여러 가지 조치 방법, 그리고 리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공기, 그 다음에 비용에 굉장히 또 민감한 부분이 많아요. 왜냐하면 굉장히 많은 건물의 상태에 따라 들어가는 보강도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리스크를 하나씩 헤지하면서 갈 수 있는지, 리스크를 헤지함과 동시에 내가 어떤 기획력으로 이 건물의 가치를 좀 더 끌어올릴 수 있을지 저희가 굉장히 많은 사례를 준비했으니까, 심지어 저희가 6.25 전쟁 이후에 지어진 건물의 리모델링도 참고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례들도 준비했으니까요. 오셔서 여러분들의 건축사업에 도움이 되실 수도 있는 다양한 내용들 좀 얻어가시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마스터 클래스는 바로 여기 밑에 나오는 시간에 진행을 하게 되고요. 토요일에 진행이 되고, 장소는 서울숲역 인근에 있는 저희 랜드북 본사에서 라운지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오신 분들 대상으로 굉장히 여러 가지 혜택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뭐 저희 수강생들만 있는 네이버 밴드 초대권 드리고, 요거는 그냥 단순히 그냥 있는 데가 아니라 혹시라도 나중에 어떤 의사결정을 하실 때, 아니면 건축에 일반적으로 뭐 문의사항이 있을 때, 그런 거 있을 때 저희와 연결될 수 있는 커넥션이고, 뭐 언제든지 질문 올려주시면 저희가 수강생분들에 한해서는 굉장히 잘 검토해서 답변 드리는 그런 혜택 하나 드리고요. 그 다음에 현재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현장에 도면을 드리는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PDF 도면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드리는 도면은 3D 도면이라고 해서 2D 도면과 3D가 일체화된 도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 샘플 영상이 같이 나갈 텐데, 이런 도면으로 인해서 저희가 현장에서 어떻게 현장을 컨트롤하고 감리를 하는지, 그 다음에 설계할 때는 나중에 구축을 고려해서 어떻게 설계를 하는지 그런 게 다 담겨 있는 정보니까 굉장히 나중에 설계나 시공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기타로 뭐 당연히 교재 같은 거 유인물로 제공해 드리니까 강의 현장에서 여러 가지 들으셨던 좋은 내용들 잘 기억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마스터 클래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원데이 클래스 참석하신 다음에 마스터 클래스 등록하시면 할인 혜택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랜드북 건축주대학교 마스터 클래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